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호박 겹순치기와 어떻게 하면 잘 자라고 또 어떻게 하면 호박이 많이 달리는지 또 호박 달리는 위치 여러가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호박을 항상 늦게 심는데요. 늦게 심어도 다른 사람보다 호박이 훨씬 많이 달리고 빨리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항상 저는 이렇게 영양제를 만들어서 생수병에 이렇게 거꾸로 뒤집어서 이렇게 꽂아 주시면 몰라보게 성장을 빨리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호박은 무엇보다도 엽순치기 또 순지르기를 잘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이 호박이 달리고요. 그냥 아무렇게 이렇게 방치를 해버리면 영양분이 분산이 되기 때문에 호박이 잘 달리지 않습니다. 호박은 10마디 이상에서 항상 달리고요. 그 밑에 있는 호박은 달리더라도 나중에 노랗게 변해서 떨어지게 됩니다. 제가 앞전에 여기 보면 이 원줄기 하나만 남겨두고 모조리 전정을 했습니다. 옆에 보면 아들 줄기가 나오고요. 또 옆에 보면 손자 줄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셋 중에서 하나면 잘 기르시면 돼요. 손자 줄기를 기르든 아들 줄기를 기르든 한 가지만, 한 줄기만 잘 기르시면 호박은 원 없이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질리도록 가을까지 볼 수 있고요. 그러면 제가 겹순치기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호박은 겹순치기가 아주 중요한데요. 여기에 보시면 한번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화면을 조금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원줄기에서 이렇게 지금 겹순이 이렇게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수도관이 물 흐름이 이렇게 원활하게 이렇게 올라가야 되거든요. 근데 옆에서 이 겹순이 그 영양분을 빨아먹어 버리면 위쪽으로 잘 올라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겹순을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겹순이 이렇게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이렇게요. 그래서 꼭 겹순치기를 해줘야만이 호박이 잘 달리고요. 호박잎은 무성하고 줄기는 무성한데요. 왜 호박이 안 달릴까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왜냐하면 겹순치기를 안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무방비로 이렇게 방치하면 호박은 한두 개는 달릴 수 있어요. 그런데 많이 달리지를 못합니다. 여기에도 보면 이 호박꽃이 이렇게 피어 있는데요. 열 마디 밑에서 이렇게 호박꽃이 피는 거는 절대 호박이 달리지를 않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피어 있어도 호박이 달리지 않아요. 그러면 여기서 마디를 한번 세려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마디죠. 여덟. 여기가 여덟 마디입니다. 여기가 여덟, 아홉, 열 마디, 11, 보십시오. 10마디 이상에서 이렇게 호박이 달리죠. 그리고 계속해서 이렇게 꽃이 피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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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이렇게 이렇게 계속 꽃이 피니까 호박이 뭐 수도 없이 달리는 거죠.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여기 작은 호박이 이렇게 달렸죠. 계속해서 이렇게 달려요. 여기도 보십시오. 계속 꽃이 피잖아요. 이렇게요. 한마디 한마디 사이에 호박이 계속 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줄기 하나만 잘 길러도 호박은 엄청나게 많이 달립니다. 여기도 보면, 여기도 보십시오. 호박 겹순 또 이렇게 한번 제거를 시키겠습니다. 여기 한번 보십시오. 호박잎 사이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요렇게 이런 녀석을 제거를 해줘야만이 영양분이 분산되지 않고 호박 쪽으로도 영양분이 가고요. 또 잎이 튼튼하면 광합성 그 작용을 원활하게 하거든요. 그 영양분들을 만들어서 잎 쪽으로도 가고 또 호박 쪽으로도 가고 그렇습니다. 여기도 보면 겹순이 이렇게 나왔죠. 요렇게요. 요렇게. 그러면 이걸 따주는 거예요. 이렇게 요렇게 따주는 거예요. 따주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적절하게 이제 영양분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적절하게 영양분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주었더니 몰라보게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며칠 전에도 제가 영양분 만드는 방법과 여러가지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참고사항이 많이 됐다고 칭찬해 주시는 분도 많았어요. 그분도 그렇게 말씀하시대요. 호박은 무성한데 이상하게 호박이 안 달린대요. 그래서 제가 겹순을 꼭 제거를 해야만이 호박이 달리고요. 호박잎은 무성한데 그러면 호박은 안 달리고 호박잎만 내도록 먹어야 됩니다. <laughs> 호박은 달리기는 하지만 많이 안 달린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이게 원줄기에서 지금 이렇게 하잖아요. 가을까지 한 50개 넘게 달립니다. 50개. 약 한 50m 정도 이렇게 뻗어나가거든요. 그러면 계속해서 따 먹을 수 있어요. 저는 이렇게 호박 두 개를 심었는데요. 영양제 줬을 때와 안 줬을 때 또 비교 실험도 했었고요. 지금 한번 봐봐요. 여기도 5일 후에 주었더니 이렇게 많이 또 변했죠. 이렇게요. 호박도 보면 구덩이 팔 때 미끄럼도 이어줘야 되고요. 또 비료도 조금 해야 되고, 될 수 있으면 뭐 요소 비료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요소는 적게 사용하시고요. 복합 비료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지금 겹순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한번 보십시오. 여기도 겹순이 나와 있죠. 여기 한번 보시면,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보시면 이것도 겹순을 이렇게 따주는 거예요. 이렇게 따주면 돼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 녀석들이 쓸모없는 녀석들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호박이 달린다 해도 올바른 호박이 되지가 않습니다. 겹순에서 나오는 것은. 예, 고추도 그렇잖아요. 방아다리를 따주는 이유가, 방아다리에서도 고추는 달려요. 고추는 달리지만 고추가 그렇게 시원찮습니다. <laughs> 이쪽에도 또 보면 보십시오. 여기 보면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순을 잎을 이렇게 따서 잘 보이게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이게 원줄기예요. 원줄기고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아들 가지, 아들 줄기, 이거 손자 줄기예요. 그러면 이거 다 키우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영양분이 분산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올라가지가 않습니다. 옆으로 이제 나가잖아요. 이 수도관이 막히는 거예요. 수도관이. 그러면 아들 가지, 아들 줄기요. 자, 손자 줄기 요렇게 바짝 잘라주세요. 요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요렇게 보면 이게 아들 줄기, 한번 보십시오. 이게 아들 줄기, 아들 줄기, 손자 줄기, 그렇게 구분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단호박은 반대가 되겠습니다. 단호박은 아들 줄기를 튼튼하게 키워야 호박이 튼실한 그 단호박이 달리는 걸 볼 수 있고요. 저는 시골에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요, 호박을 몇천 평씩 이렇게 하시는 분들 견학도 가봤고, 또 단호박 농사 3,000평씩 이렇게 하시는 분들 그 견학도 가봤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여기도 한번 보시면 밑에 있는 이 잎들은 전부 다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되면 노랗게 변해서 다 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미리 이렇게 제거를 해주는 것도 아주 좋아요. 그러면 호박 이렇게 원줄기 하나면 이렇게 길러 주시고요. 이렇게 쭉 따라 올라가다 보면 또 겹순이 또 나와요. 겹순. 이렇게 겹순이 나오는데요. 겹순을 갖다가 제거를 시켜주면 돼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 보면 겹순이 있습니다. 지금 풀 때문에 잘 안 보이지만, 여기 있네요. 저쪽에서 나온 겹순이네요. 아직은 겹순이 이렇게 조금 나오는데, 여기 있잖아요. 요거 이렇게 겹순을 이렇게 따주시면 돼요. 호박은 항상 제가 아까 보여줬잖아요. 보여준 이유가 뭐냐면 호박은 항상 10마디 이상에서 달리고요. 수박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박도 15마디 그 정도 되는 곳에서 수박도 달리는 걸 볼 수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수박은 이제 전문적으로 농사하시는 분들은 하나 아니면 두 개 다 달거든요. 왜냐하면 여러 개를 달아버리면 수박이 크지를 않습니다. 영양분이 분산이 되기 때문에. 근데 호박은 조금만 크면 이렇게 뭐 반찬으로 만들어 먹기도 하고 다양하게 이렇게 요리하는데 필요하잖아요. 텃밭에 이제 금방금방 따다가 싱싱하게 이렇게 드시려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이제 호박잎이 무성하면 또 뭐 호박잎을 쪄서 쌈으로 이렇게 먹을 수도 있고, 이 두 포기만 심어 놓으면 뭐 원도 없이 호박은 먹을 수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10마디 이상에서 호박이 이렇게 달렸죠. 이렇게 10마디 이상에서 항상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겹순이 이렇게 큰 게 또 하나 이렇게 쭉 뻗었네요. 그러면 이 녀석을 한번 또 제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요. 여기 보시면 겹순이 여기 또 나왔잖아요. 여기요. 여기 나왔죠. 이걸 또 제거를 시켜줘야 됩니다. 그러면 요렇게요. 요렇게 또 제거를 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이 쓸데없는 겹순들이요. 이렇게 쓸모없는 겹순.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러면 호박은 누구든지 이렇게 쉽게 재배할 수 있고요. 단호박은 반대입니다. 반대. 단호박은 아들 가지에서 튼튼한 그 호박이 잘 달려요. 여기서 호박 한 줄기에서 얼마큼 나왔는지 한번 보십시오. 자, 이렇게 겹순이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많이 나온 거예요. 이런 녀석들이 영양분을 빨아먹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호박이 안 달리고. 그래서 이제 이게 남은 거는 호박잎을 따다가 쪄서 쌈으로 싸 드시면 돼요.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에 날이 가물지 않습니까? 한 번씩 와서 물 좀 주고요. 그러면 됩니다. 저처럼 이렇게 물비료 영양제를 만들어서 이렇게 생수병으로 이렇게 꽂아 주시면 약 20일 정도 조금씩 조금씩 흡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폭풍 성장을 하게 됩니다. 예, 오늘은 호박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